언제부터 이인걸불 같은 그리움이 텅빈 가슴 속에 이글거리기 시작했을까? 지난 여름 내내 앓던 몸살, 더 이상 견딜 수 없구나. 영혼의 가마솥에 들끓던 사랑의 힘, 캄캄한 골방 안에 가둘 수 없구나. 나 혼자 부둥켜안고 뒹굴고 또 뒹굴어도 자꾸만 익어가는 어둠을 이젠 나란히 쏟아 놓아야 하리 무한히 새파란 시면의 하늘이 두려워 나는 땅을 향해 고개에 숙인 어둠을 휩싸고 도는 어지러운 충만 이기지 못해 나 스스로 껍질을 부순다. 사랑하는 이어 지구가 쪼개지는 소리보다 더 아프게 내가 깨뜨리는 이 홍보색의 슬픔을 그대들의 받아 주소서.